여러분, 우리 오빠 그 차은우예요? 차은우라 그랬다면서요?
차문식이 아니고 차은우냐는데?
우리 오빠 차은우보다 잘생겼어요. 네, 이런 말 해도 괜찮아?
뭐 증빙 안 되니까 괜찮지 뭐.
그러니까 저도 다음 달 정도부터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 못하겠어, 이거. 이거 앉아서 10시간씩 어떻게 해.
아까 카리나님이 닉네임 사냐 물어보던데.
오빠 차은우, 나 카리나?
근데 카리나랑 비교하기에는 좀
내가 나?
카리나가 좀 부족하지 않나? 더 좀 있어야 되는데.
그치, 카리나보단 내가 낫지. 내가 먼저 태어났잖아, 또, 그치?
그치.
내가 카리나를 닮은 게 아니라 카리나가 날 닮은 거지. 아, 근데 저희가 원래 좀 서로 이죽거리는 편이었는데 어저께 이거 레벨이 그대로인 게 새벽에 얘기를 아침 7시까지 했어요. 그러지 않기로 약속했거든요. 근데 그게 얼마야? 닉네임이?
비싸.
얼마?
좋은 거는 뭐 100만 원에.
근데 어차피 이거 사도 나중에 되팔면 100만 원 돌려받잖아.
근데 다 되팔려면 내 캐릭터를 삭제해야 돼.
무려 6글자인데요?
<laughs> 무려 6글자. <laughs> 이제 볼 줄 아네?
모두가 yes 할 때 혼자 no 하는 것도 좀 나는 좀 힙하다고 생각해. 두 글자가 정배긴 하지만 my way로 5글자, 6글자 해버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는 되게 힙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후회를 해요? 그래?
닉네임 구리면 정 안 가.
정이 안 간다고?
그냥 왜냐면은 옷도 막 이쁜 거 입혀주고 싶고 막 이러잖아, 내 캐릭터는. 마치 닉네임이 뭐 지존 V, 뭐 지존 EV 뭐 이런 거였으면 바로 접었지.
아, 근데 나는 이런 오빠처럼 이렇게 귀공자 같은 머리에 귀공자 같은 얼굴 하는 것보다 우싸님처럼 못생긴 게 난 너무 유니크하고
음. 못생긴 거? 유니크하지. 근데 돈 없어 보이잖아.
난 그거 오히려 너무 귀여운데?
그치, 귀엽지.
저분은 근데 왜 오신 거야?
이제 자기가 관심 가지니까 더 관심 가져달라고.
하는 짓도 너무 유니크하잖아. 어?
기왕 관심 가져주는 김에 더 가져달라고.
굳이 자기가 지금 캐릭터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너무 귀엽잖아.
나 이쁘다. 그치.
저
다시 평가해라. 약간 이런 거지.
오빠도 귀여운 걸로 옷 입어줘. 이거 너무 귀공자 스타일이야.
한번 꾸며볼래?
아, 나중에 꾸밀게. 지금 해도 돼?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
나중에 갖다 줘. 내가 꾸며줄게.
얼마 후.
오빠 나 다 전 했어. 이걸로 해.
좆됐네.
얼마야? 2만 원?
20,900.
왜 이렇게 비싸?
이거랑 이걸 만짜리야.
뭐가?
얘랑 얘.
아, 비싼 거네? 그럼 장화 벗겨도 돼.
장화 벗기고. 그러면은 얘랑 장화를 바꿔야 돼.
어? 뭐가?
이거랑 이건 총이잖아.
응, 난 총. 왜?
그럼 장화는?
장화가 사실 포인트기는 하지.
알았어.
아, 내가 비싼 거 사는 거야? 근데 이 장화가 포인트기는 해. 칸예 스타일. 약간 칸예 룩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여러분 칸예 아세요?
얼마짜리를 골랐냐면 월코가 2만 일단은 월코를 26,000개를 충전을 했고 구매 금액이 20,900.
칸예. 칸예 웨스트.
이게 뭐야?
어?
<laughs>
뭐야? 저 배경 뭐야? 저 배경 없앨 수 없어? 저 배경은 내가 산 거 아니야.
이게 뭐야?
내가 저 배경도 <laughs> 산 거야? 내 저 배경도 산 거야? 아니, 배경은 내 실수인 것 같아.
아, 지금 본인도 웃기지?
배경은 좀 잘못됐다.
지금 이거 맥인 거 아니야?
이게 뭐냐 이게? 응.
별로야. 좋을 뻔했는데 이미지가 그렇게 좋진 않잖아. 문제 있었잖아.
옷 벗고 있는 거 맞지?
왜 빨개 벗겨놨어?
이게 힙한 거라서.
조졌네.
클래식은 영원하다. 이게 클래식이잖아. 벗은 게 오빠한테 시초잖아. 시초. 뭔가 시작. 태초. 우리 태초에 옷 벗고 태어났잖아. 옷 입고 태어난 거 아니잖아. 그래서 그 약간 영감을 받아서 옷을 벗겼는데 약간 좀 힙하다.
야, 이거 배경은 좀 사고다.
배경은 없앨 수 없어?
이거 무슨 배경이야? 이거 뭐 때문이야? 이거네.
맞아. 그래서 흑인이잖아. 그래가지고
이걸 뭘 이상한 걸 샀네.
미안. 흑인 하면 생각나는 게 카니 웨스트가 난 생각이 났어. 이게 15만 원이야? 어?
15만 원 썼어.
현금? 현금 15만 원?
어.
2만 원이 아니라 현금 2만 원이 아니 이게 15만 원이라고?
어.
뭐가 그렇게 된 거야? 어? 어?
<laughs>
어? 나 넥슨에 지금 사기당했어.
이걸 15만 원 주고 산 거는 이 임팩트야, 무기.
이 불은 왜 자꾸 나는 거야? 무기?
어.
잘못 샀어. 헉, 오빠 15만 원 썼어?
어.
어, 나한테 말을 하지.
그래도 원하는 건 하는 게 낫지.
아니야.
판매자는 개꿀 이러고 입 벌리고 있긴 하겠는데. <laughs>
어떡해.
와, 이따구로 만들어도 15만 원이네 이러면서.
어떡해!
괜찮아. 이거 족발 5번 안 먹으면 되지.
나 2만 원이라고 해서 2만 원인 줄 알았어.
그래서 밥은 뭐 먹을 거야?
카레 있잖아.
응.
카레 데워?
응. 데워줘.
아, 15만 원이라 말라지.
<laughs> 이게 이딴 게 15만 원이라는 거에 지금 충격받은 것 같은데. <laughs> 뭐 유니크하긴 하네.
정 떨어져.
정 떨어져? <laughs> 다른 걸로 한번 볼래?
아니, 씨발, 정 떨어져, 이거. 오빠 그럼 맨날 맨날 옷 갈아입던데 그거 얼마짜리야?
음. 그거 무료인 것도 많고 무료라고 써있는 건 무료야.
응,
뭐 그리고 이제 내가 산 건 뭐 500 그 월코 뭐 이런 거니까 지금 이게 자기가 산 게 이게 2만이 넘는단 말이야.
응, 어.
이거면은 아마 그런 거 한 200개는 사야지. <laughs> 한 20개는 <laughs> 내가 입던 거 한 20개는 살 것 같아.
그래도 맨날 그렇게 옷, 뭐, 진짜 옷도 아닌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거 15만 원짜리로 오래 써.
이걸로 이제 오래 써?
응.
알았어.
옷 벗지 마.
옷 벗지 마?
응, 갈아입지 마.
그래도 아무도 따라하지 못하긴 할 것 같아.
어떡해. 보니까 진짜 너무 이상해.
<laughs>